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기는 평화의 도시 연천 초성리입니다. 초성리에서 어, 여기 근처에 있는 열두개울 어, 어, 계곡인데요. 열두개울을 굽이굽이 흐른다고 해가지고 열두개울 계곡입니다. 이 계곡을 지나면은 포천이 나오고요. 포천을 쭉 드라이브를 해서 그 다음에 어, 저 철원, 철원을 지나서 다시 연천 어, 동두천으로 돌아올 예정입니다. 포천 방향으로 가는 열두개울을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가다 보니까 이렇게 계곡이 나오네요. 열두개울 길을 쭉 따라서 내려오니까 자, 이렇게 삼거리가 나오네요. 계속 쭉 가면은 역시 포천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길로 이렇게 가면은 동두천으로 다시 올라가는 저 산길이 나옵니다. 삼거리 근처에 보니까 보리밥을 전문으로 하는 문가네보리밥 정식이 있네요. 여기서 점심을 먹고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어, 밑에 여기 계곡물이 흐르는구나. 커피 한 잔 먹고 출발 또 하자. 오른쪽은 포천로 시청 경찰서 방면, 왼쪽은 포천로 과림 창수 방면, 쭉 철원 쪽은 쭉 가는구나. 지금 철원으로 가는 포천길입니다.
저쪽에는 포천도 공단이 있구나. 공장들이 저쪽에 많이 있네요. 포천에서 신철원으로 가는 길입니다. 자, 가는 도중에 보니까 민속품 가게가 하나 있네요. 골동품 가게가 하나가 있어가지고 가는 중에 이렇게 수액자, 수액자를 하나 샀습니다. 괜찮나 모르겠네요. 쭉 가면 철원, 왼쪽은 팔호마을, 오른쪽은 신촌마을. 자, 달려오니까 드디어 평화와 번영의 강원시대, 강원도 철원. 자, 드디어 철원 동송읍에 도착했습니다. 와보니까 여기 오늘 장날이네요. 길가에 쭉 장날이어가지고 노점들이 이렇게 쭉 자리를 잡았네요. 여기는 동송전통시장. 다시 또 대피해야 돼요?
아니야, 따뜻해요.
아,
네. 컵 필요하면 컵 가져가.
시장 안쪽에도 이렇게 장이 섰구나. 가서 동송읍 장날은 며칠이지? 여기 장날이 며칠 며칠이에요?
오일 십
구 일.
오일 십 오일 십.
아, 오 일, 십 일. 예. 아유, 고맙, 고맙습니다. 아, 동송읍 장날은 오 일, 십 일. 그렇게 된다고 하네요. 동송읍 장날도 장이 크게 열리네요, 여기는. 허허, 뻥튀기. 자동으로 튀겨나와. 아, 그러니까 여기 동송 오일장은 오 일, 십 일, 뭐 이렇게 오 일 간격으로 열리네. 그러니까 오 일, 십 일, 십오 일, 이십 일, 이십오 일, 삼십 일 이렇게 오 일 간격으로 외우기도 좋네요. 자, 철원 동송읍에서 나왔습니다. 아, 쭉 오다 보니까 여기 도피안사, 오늘이, 오늘의 최종 목적지 도피안사에 거의 다 왔습니다. 바로 저기 보이네요, 멀리. 도피안사 입구가 저 멀리 보입니다.
도피안사. 항상 철원에 올 때마다 들려가지고 마음의 안정을 어, 취하는 곳입니다. 같이 들어가 보시죠. 도피안사는 아주 오래된 천년 사찰입니다. 도피안사, 깨달음의 언덕으로 건너간다라는 뜻이다. 안녕. 여행은 깨달음으로 가는 길.